이어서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. 오늘 행사의 대회장이시자 또 우리 홍문표 사선 국회의원님께서 우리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. 의원님 무대로 모시고 개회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. Please join me in welcoming the Honorable Hong Moon-pyo, a 14th member of the National Assembly and our special guest.
오늘 더 큰 자리에서 여러분들 모셔야 되는데 국회 사정상 아마 이 좁은 공간밖에 여유가 없어서 여러분들께 비좁은 곳에서 모시게 돼서 죄송합니다. 밖에도 아마 가족들 일행들이 입장하지 못하고 많이 밖에 계시는데 그래서 대장으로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도전에 성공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서 함께 시상을 하고 또 서로의 정담도 나누고 대한민국 사회 정의를 위해서 또 이렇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. 도전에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살아있는 현장을 우리 함께 이 자리에서 함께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도전 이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